안녕하세요, 희야씨예요. 날씨가 갑자기 너무 쌀쌀해졌죠. 그래서 오늘은 다육이 겨울 전 관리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단풍처럼 일교차가 클수록 우리 다육이들은 예쁘게 물이 드는데요. 반면 갑자기 확 추워진 날씨에는 추위에 약한 아이들은 시름시름 하기도 하고요. 사람도 겨울에는 영하의 온도에도 버텨지지만 갑자기 훅 추워진 추위에는 체감 온도를 더 낮게 느껴서 감기가 걸리거나 면역력이 떨어지곤 하잖아요. 생명체인 다육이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겨울로 가기 전, 월동 준비 전 관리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어요. 우선 다육식물이 자라는 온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다육식물마다 추위에 강한 아이, 더위에 강한 아이, 종류에 따라서 최적의 온도는 다르지만 평균적인 다육식물이 잘 자라는 온도는 15도에서 30도 사이래요. 하지만 사람도 환경에 적응을 해야 하듯이 자신이 원래 커오던 환경에 조금씩 적응을 하면서 맞춰지는데요. 다육식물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원래 옥상 혹은 걸이대, 밖에서 이렇게 자라오던 아이들은 추위에 조금씩 강해지지만 갑자기 뚝 떨어지는 온도에는 몸살이 오거나 혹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꿀팁 하나! 추위에 강한 아이들, 약한 아이들, 자리 배치 하나로도 아이들의 생명을 구할 수가 있어요. 베란다 혹은 창가에서 키우는 식물들, 추위에 조금이나마 강한 아이들은 창가 쪽으로 두시고요. 추위에 좀 취약한 약한 아이들은 앞쪽으로 자리를 배치해 주세요. 자리 배치 하나로도 온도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꿀팁 둘! 지금처럼 갑자기 확 온도가 떨어지거나 겨울에 난방을 하실 수가 없는 분들은 저녁에 비닐이나 신문지를 덮어주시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는 이거를 신이불이라고 하세요. 신문지를 덮어주시는 건데요. 이왕이면 창가 쪽을 막는 듯이 덮어주시면 돼요. 덜 추울 때는 무심한 듯 위에 툭 덮어두셔도 되고요. 꿀팁 셋! 여름에는 낮에 물을 주면 뿌리가 익을 수도 있어서 밤에 주지만 겨울에는 밤에 주면 낮아진 온도 때문에 뿌리가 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겨울철 다육이 관리 어렵지 않아요. 저희는 비닐하우스라 겨울에 난방을 해주면 겨울에도 다육이가 성장을 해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추울 것 같아서 갑자기 실내로 들이시거나 하면 오히려 옷자랄 수가 있어요. 원래 다육이가 자라던 환경에서 그냥 신문 이불 정도 창가를 약간 가려주시는 정도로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옥상이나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서리 맞지 않도록 비닐 덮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도 지역별로 남쪽, 북쪽 온도 차이를 느끼지만 자신이 사는 환경에 적응을 해 나가듯이 다육이도 마찬가지일 것 같거든요. 같은 다육이여도 노지에 살던 아이가 갑자기 실내로 들어오면 힘들고, 실내에서 살던 아이가 갑자기 밖으로 나가면 힘들고, 그래서 원래 살던 환경에 추위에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질 수 있도록 적응시켜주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식물을 키우는 곳은 하우스라 겨울에는 연탄 난로를 설치해서 난방을 하는데요. 아직은 낮에 해도 뜨겁고 온도가 꾸준히 낮은 게 아니라 난로를 설치하기가 애매해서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시청자분들도 옥상, 베란다, 거리 내에서 키우신다면 밤에 신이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희야씨였습니다.